아, 저 아직 와드 안 박았거든요. 얘네.
음, 리산드라, 아니, 여기, 니달리. 니달리 여기.
우리가 먼저긴 해.
쓰레쉬.
아니야, 내가, 내가 가, 내가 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물력이 없어서.
이러면 역으로 가. 빠져, 빠져.
얼리슨.
어, 뒷무빙 하지 마. 안무빙, 안무빙, 룰루. 잡았다.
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타줘, 라인.
나이스.
아야.
니달리 올 수도. 봐줄,
오케이.
내가 봐줄게, 계속.
오케이. 우리 이제 끝났어. 우리 집이야.
어, 여기까지. 진 여기. 아직 포탑에서.
응?
텔 잡아.
아, 갈게, 갈게.
집 한번 찍을게.
음, 텔 타고.
네, 파우더야, 솔직히 말해도 돼?
뭐지?
이런 거 별로 난 안 좋다고 생각해. 이렇게 봐주는 거.
그냥 아예 그냥 나, 근데 그분이니까 그게 맞긴 해. 근데 니달리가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알아? 구조가? 리산드라가 이 찍어서 그래.
미안.
근데 이게 맞긴 해.
음, 밀려나서 그래, 우리가.
괜찮은데.
봐, 봐주는 게 안 좋다는 게 뭐야? 상대를 봐준다고? 뭔...
그래서
아,
우리 가고 있는데 좀 멀어, 아직.
나 피 상태 안 좋아서 이거 복귀텔 써도 되나?
갈게, 갈게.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각 좋다. 해야 돼, 반드시 해야 돼.
룰루 말아, 룰루 말아.
리산드라, 맛있는데?
맛있는데?
그거 먹어, 그거 먹어. 아이고, 이래, 입에.
나이스!
아니, 이거 진짜 핑계가 아니라, 진짜로. 아니, 진짜로 이게 형이 왔어. 아니, 친형이 방문 열어가지고 마이크 끄느라 콜을 못했네.
아, 인정, 인정.
아, 확인.
미니언 쳐도 돼?
아니, 아니.
오케이.
내가 치라고 무조건 말할 때만 쳐줘.
오케이, 오케이.
내가 무조건 콜할게, 그거.
깨달았다. 리산드라 압승.
압승.
리산드라 너무 좋았어. 리산드라 방금 너무 좋았고.
방금 그 풀 판단 너무 좋았어. 이거 탱크 먹고.
인정.
그럼, 그럼.
집중해서 가보자. 나도 집중할게.
확인.
집중해.
음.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필수 형.
어,
이거 니달리 들어오는 거 말이 안 되는데.
내가 정신 나갔어. 그러니까 바텀 딜교환 이길 줄 알았나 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봐주는 거 턴 소모되는 건 있는데 이게 들어와서 카정을 친다는 거 자체가 에반데. 기분이 나쁘네. 근데 미드 내가 봐줄게.
쏘리, 쏘리. 아까 그 내려갔다 오느라 레벨이 딸려가지고.
음. 아, 괜찮아. 근데 이런 경우가 좀 많을 거야. 내가 성장할 테니까 집 찍으라고 미리 말할 때가 있을 거야.
음. 오케이, 오케이.
어, 플래시 반피.
어.
진, 쌀 집 갔나?
집, 그 집, 집, 집.
어, 쌀 집이야, 쌀 집이야.
오케이.
말파이트 조금 빠졌다가 지금 들가 안 당하면 좋아.
아마 텔 썼을 듯?
음,
세게 하라고 할 때는 내가 말해줄게.
오케이.
리산드라 육 렙 언제야?
탱크 먹고.
육 렙 지금 오십 퍼센트 찼음. 두 라인 더 먹어야 돼.
확인, 확인.
바텀 삼 푸시긴 해.
요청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나 괜찮아. 나 궁 있어.
나 가능.
음. 리산, 쌀 육이다?
나 이 빠졌음.
응.
근데 그 얘 쉔 궁 안 빠져서 괜찮을라나?
같이 보자. 음. 같이 라인 밀고 올라가자. 리산드라.
오케이.
응.
플래시
야, 궁온.
아,
필.
나이스.
잔이 일로 와볼래? 여기 핑와 깔아볼래?
올라와, 올라와. 좀, 어, 니달리 아래야. 우리 그냥 칠 거야.
괜찮아, 우리.
리산드라 라인 가. Q만 던지고 라인 가.
나 내려가?
Q만 던지고. 아니야, 안 와도 돼.
굿.
조금 쳐주다가 라인 오면은 가야 돼. 리산드라.
오케이.
방금 말파이트가 나 내려가 해서 오지 말라 한 거야.
응.
니달리 아래 다 싹 쓸고 온 거야, 방금.
나, 내려가야지, 내려와야지. 이거 라인 왔을 때.
쉔 안 보여?
어, 오케이.
쉔 안 보여?
니달리 여기.
음. 리산드라 조심.
아니, 이거 W 있지?
응.
가볼래?
궁온.
어, 조심해야 돼. 니달리 아래야, 여기.
오케이.
어?
나이스.
풀도 있나? 나이스.
E 있어? 리산?
지금 십 초.
쭉 빼자, 쭉 빼자.
좀만 기다려볼래? 저 마나 없거든, 저기서.
음, 오케이.
어, 니달리
그냥 거리 주면
나 내려가 볼까?
아래일 수도 있다.
바로 가.
삼 초, 이 초.
빼자, 빼자.
지금.
가자, 가자.
오, 룰루 good.
빠져야 돼.
나 궁 있어.
아, 나, 내가, 내가 걸렸다.
나 가고 있어.
쉔 노, 노궁이야.
이거 라인 가지 마볼래?
빠져, 빠져, 빠져. 살 수 있다, 이러면.
아, 신발 하나 가야겠다.
오케이, 좋아. 어,
말파 집 갔다가 top 가.
응.
탱크 먹고 집 가.
리산드라 걸어오고.
오케이.
쌀, 쌀 풀 빠졌어.
오케이.
음.
집.
먹었어.
뒤로 쭉 빼서 집. 좋아.
응.
오케이. W 확인했어.
맞다. 나이스. 아, 까비.
한 여기. 라인 그냥 밀어, 앞에서. 나 mana 없어가지고.
오케이.
한 라인 푸시 빡세게 하고 빠지면 돼.
음흠.
아래 무빙 살짝 줘봐, 리산드라. 아씨.
이거 진인 지금 아이템 안 사와서 싸움 무조건 이기거든?
응.
공격, 공격적으로 해도 돼.
리산드라 무조건 선push야.
오케이.
쌀 상대로.
다 온이야.
걔 들어오면은 빠져야 돼.
오케이.
이로 빠져야 돼, 지금.
탱크 먹고. 우리 이제 라인 계속 밀 거야.
top 반반만 가면 된다. 서로 탱, 탱이야.
응.
여기, 여기 와드 핑와.
확인, 확인. 팔사십오 초.
여기.
음.
응?
나 선push 가능해?
음, 괜찮아. 그, 지금 푸시 안 해도 돼. 지금 어차피 유충 없어서 이득 볼 거 없어, 푸시해도.
응.
나 집 갔다가 늑대 먹고 미드 한번 찌를 수 있다.
이거 먹고. 아, 내가 먹을게.
응.
어, 올라가자, 같이.
뭐.
미드 핵심이 뭐냐면 사일러스가 거리 좁힐 수 있게 해놓으면 안 된다.
어! 기다리 있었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맞았다, 거리를.
빼, 빼, 빼. 일로 와.
아, 깜짝 놀랐네.
음, 이 이를 맞으면 안 돼. 다 맞으면 안 돼. 리산드라 궁이 있어?
있음, 있음.
그 플래시 W 아니다.
기다려, 여기.
걔 들어올 때 그냥 리, 걔 사일한테 그냥 궁 박아. 들어오면 궁 박아.
응.
쉔 상태 안 좋아.
뭐 앞으로 와볼래? 앞으로 와볼래?
아, mana가 없다. 잠깐만. 풀 빠질게. 나이스.
됐어. Good. 여기 이상. 빠져야 돼. 그냥 집가 집가. 내가 먹을 거야. 집가.
아, 대답 안 돼.
까비.
빠져야 돼.
나이스.
빠져야 돼. 그거 위험해.
굿.
쭉 빠져서 집가.
플래시 노스펠.
아, 뒤질 뻔했다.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미드 이 이겼어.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mana도 생각을 해야 돼.
쳐줘, 쳐줘, 계속 쳐줘.
음.
호응을 하라는 게 아니라 걔가 들어왔을 때 궁으로 살라는 얘기였어.
탱크 계속 쳐서 먹어.
응, 치고 있어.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마나.
나 텔 있어?
나도 테론?
오케이.
응.
마나 오 부족해서 죽을, 죽을 뻔했네.
오케이, 여기까지. 아, 미포, 미포 너무 좋은데?
Good.
말 안 되는데?
좋아.
우리 챔피언 사기인데? 괜히 나오는 그게 있었네.
나 텔이 있어가지고 봇교전할 때 한번 참여 가능.
아니 근데 굳이 안 해도 되는 게 어차피 쉔이라서 합류가 딸릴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미포가 녹일 수 있어? 쉔 나와도?
좀 녹여.
아 그러면 할만할 듯?
진짜.
한번 설계해볼게.
문도 아니면 괜찮아.
리산드라 궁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지금 미드. 그냥 들고 한번 그냥 Q를 웬만해서 미니언이랑 리산드라 미니언이랑 사일러스 같이 맞춰야 돼.
쉔 미아야, 쉔 미아야.
음, 근데 제 거리를 거의 안 주더라고.
궁 써봐.
쉔 미아?
한미야 확인.
쉔 빠졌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져 빠져 빠져. 쉔궁 쉔궁.
쭉 빼고, 쭉 빼고.
아니 플랫
올라가자, 이거 우리 올라가자.
아,
아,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우리 가고 있긴 하거든? 해도 돼, 해도 돼.
나이스.
해도 돼, 해도 돼.
나 내려가고 있어.
아 좋아 지금.
호영이 bottom 가? 애들 밀어놨다.
말파이트 궁 박아볼래? 박...
아, 보텔 탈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
아이 아이고.
어, 보텔 타, 그냥.
아니 걔를 박으면 안 돼. 리산 니달리를 봐야 돼.
우리 미드 갔어, 우리 미드 왔어. 뭐야, 이걸?
아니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무조건 딜러 봐야 돼. 딜러. 쉔 보면 안 된다.
이거 먹고.
리산드라 큐더블유로 파밍하면 된다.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플래시 노스펠이야.
오케이.
어? 쌀 반피.
이거 룰루만 올릴 수 있나? 위에?
쓰레쉬 올라간다, 미드. 쓰레쉬 미드.
어, 쓰레쉬 미드 쪽이고.
오케이.
룰루 올라와. 미포 혼자 냅두고.
오케이.
룰루 올라와서 이거 툭툭 쳐줘.
어, 존나 보네.
살짝 봐줄래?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룰루 내려가야 돼, 룰루 내려와야 돼. 여기 위, 위에, 위, 일단.
쉔이랑 난 둘 다 못 봐.
미안.
살짝 뚫을까?
나 궁 입고 올라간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죽어야 돼, 나.
아, 죽었다.
Nice good.
어.
우리 쉔, 우리 top 솔킬이야, 빼야 돼.
어, 아, 위로 빼, 위로 쭉 빼. 어, 쭉 빼, 쭉 빼.
어디로 가? 붙어서 빼, 붙어서. 나이스.
어, 쭉 빼, 쭉 빼. 괜찮아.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그렇지. 들어오면은 살짝 봤는데, 와우.